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정시 전형으로 차의과대학교 약학대학에 합격해서 현재 일 학년에 재학 중인 최진명 학생입니다. 주제 파악, 학습 플래너 작성하기라는 것에 대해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학생에게 네 주제 좀 파악해라, 뭐 이런 좀 공격적인 뜻은 아니고요. 주간 학습 제대로 파악하기의 줄임말인 주제 파악입니다. 주간 동안 얼마나 공부했는지, 어떤 과목을 공부했는지, 밸런스는 잘 잡혀 있는지 자기 스스로 작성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 학원 담임 선생님께 확인도 받고 피드백도 받는 그런 커리큘럼 중 하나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육군사관학교에서 이 년 동안 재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공부도 그 거기에서 조금 하긴 했지만 수험생의 공부랑은 조금 다른 방향의 공부였기 때문에 좀 어려웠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주제 파악에 정말 큰 도움을 받아서 이런 저의 소개 잘 듣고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이에요. 제가 육사 자퇴를 하고 혼자 공부를 하다가 학원에 와서 첫 주차였던 것 같습니다. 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비어있죠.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. 아마 첫째 날이어서 안 나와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지금 보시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건 제가 들었던 수업들이고요. 이렇게 쳐져 있는 건 제가 어떤 공부를 했는지, 어떤 과목을 공부했는지, 뭐 아침마다 일찍 와서 성실하게 영단어 외우신 거 보이시죠? 영단어 외우고, 뭐 지구과학, 밥 먹는 시간, 그 다음에 뭐 국어 한 시간, 이렇게 총 시간을 해서 제가 취침한 시간까지, 그 다음에 요일별로 공부한 과목, 그 다음에 총합, 이런 것들을 선생님께 매주 확인을 받았습니다. 이렇게 확인 받으면 저는 어, 재수생이지만 이런 수험 생활에 대해서는 좀 초짜입니다. 왜냐하면 이월이니까 뭐 경험이 없거든요. 그에 반해서 담임 선생님께서는 십 년 이상 이런 재수생들을 봐오고 직접 관리해 오신 베테랑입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께 이런 확인을 받고 이렇게 선생님께서 코멘트를 남겨주십니다. 어, 진명, 어, 뭐 스스로 만족스러운 재정반에서 첫, 수-, 첫 주를 보냈다고 하니 쌤도 만족스럽네. 우리 앞으로도 매주 만족스러운 시간 보내자. 뭐 이런 식으로 좀 조-, 어, 동기를 부여해 주시는 말씀도 작성해 주시고, 어, 또 나중에 소개해드리겠지만 공부 제대로 안 하면 좀 쓴소리도 해주십니다. 뭐 너 요 영어 너무 조금 하는 거 아니니? 영어 밸런스 좀 맞춰라. 이런 식으로 조언도 해주시기 때문에 저도 제 공부를 확인할 수 있지만 선생님과 같이 확인한다는 게 저는 정말 큰 장점이라 생각하고요. 제, 저 스스로를 조금 더 다잡을 수 있는 이런 학습 플래너 주제 파악입니다. 여기 보시면 선생님께서 영어 빼고 밸런스 신경 써서 잘하고 있구나. 영어는 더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자. 육평 한 달도 안 남았으니 연휴도 게을러지지 않게 주의라고 이렇게 좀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시고, 이날 영어 공부를 수요일 삼십 분, 금요일 삼십 분에서 일주일 동안 한 시간밖에 안 했네요. 이렇게 좀 공부를 안 한다, 어떤 과목, 특정 과목에서 부족하다 라고 하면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. 근데 이렇게 말씀해 주셨을 때 저는 제가 기억이 나요.
그때 제가 지구과학이랑 물리가 워낙 노베였기 때문에 막 아무리 해도 막 이십 점대 나왔었어요. 그래서 선생님께 아, 선생님 저 지금은 조금 지, 어, 과탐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싶어요 라고 선생님께 말씀드리면 선생님께서 어, 적정선에서 서로 맞춰 나갈 수 있는 적절한 공부량을 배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주제 파악이 저한테 너무 도움이 되어서 여러분들께 조금 소개를 해드렸고요. 이게 왜 좋냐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단위 시간당 학습량입니다. 저도 뭐 극상위권은 아니고 그냥 적당히 잘하는 학생이었어요. 상위권 학생들에게 중요한 것은 오래 앉아있는 게 아니고 앉아있는 시간 동안 집중해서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일정한 시간 안에서 총 공부량을 확보하고 싶었어요. 공부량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 시간에 완벽하게 집중해야 되죠. 그래서 플래너를 통해 계획된 시간 안에 끝내려고 하는 긴장감을 통해서 공부량을 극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모의고사 보면 과학탐구 보면 뭐 삼십 분밖에 안 주잖아요. 스무 문제 푸는데 삼십 분밖에 안 줘요. 진짜 머리 열나고 막 여기저기 땀 삘삘 나면서 푼단 말이에요. 그런 스타일로 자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플래너를 사용하면서 내가 계획한 내 시간 안에 내가 계획한 내 공부량을 채우기 위해서 정말 빡 집중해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성취욕입니다. 어, 여기 버티는 힘이라고 나와 있는데요. 하루하루 내가 공부한 양, 아, 나 그래도 이걸 지워내면서, 아, 나 오늘 이 시간에 정말 집중해서 했어 라는 그런 성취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하루하루 제가 계획한 양을 다 해내면 일주일 동안 계획한 양을 해낼 수 있고요. 일주일 동안 계획한 양을 다 해내면 한 달 동안 제가 계획했던 그런 공부를 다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나하나 공, 공부를 하면 성취감을 느끼는 게 제가 성적이 상승하는 것과 직결되면 진짜 그 공부에 정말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여기 엉덩이라고 나와 있는데요. 갑자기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앉아 있으래요. 너무 답답하고 힘들었습니다. 근데 플래너를 작성하고 그 시간 동안만큼은 내가 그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내가 설정한 시간 동안 앉아 있음으로써 엉덩이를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내가 앉아 있을 수 있는 능력. 그래서 저처럼 학습 공부에 있어서 이런 습관이 잘 안 잡혀 있는 학생들은 앉아 있는 습관을 먼저 키워 나갈 수 있다. 그래서 학습 패턴을 먼저 만들 때 사용할 수 있다. 처음에는 자세하게 내가 이 과목에 이 분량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면 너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그냥 이 시간 동안만큼은 이 과목을 집중해서 풀어보겠다 라고만 작성하면 학습 습관이 잘 잡혀있지 않는 학생들도 한두 달 이내에 금방 학습 패턴을, 좋은 습관을 잘 정립할 수 있을 겁니다. 일정 시간 안에서 좀 더 많은 공부량을 확보해 나가는 그런 좋은 자료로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. 스스로 이런 플래너를 작성해 나가면서 어, 공부 습관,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단위 시간 동안 학습량을 확보하고 성취감도 확보하면서 공부의 탄력을 좀 더 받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